예, 안녕하세요. 수연당입니다. 오늘 이렇게 신청하셨는데 제가 사연을 읽어보니까 사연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고 삼재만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럼 제가 삼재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무조건 삼재라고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삼재라고 하면 물, 불, 그 다음에 병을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세 개 중에 뭐가 안 좋은 게 낀다라고 해서 내년에 우리 노씨 자손 같은 경우는 삼재가 들어오는 삼재는 맞아요.
네,
들삼재라고. 맞는데 내년에 삼재풀이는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건강이 되게 내년에 안 좋아 보이셔요. 나이는 되게 어린데 솔직하게 위장 쪽도 좀 안 좋아 보이고 그다음에 소화가 잘 안 되죠.
네, 네.
건강 쪽으로 좋지 않게 보이기 때문에 내년에 꼭 삼재는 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궁금한 거 있으시다면 그건 뭐예요?
사실은 제가 내년에 이제 지금 대학원 졸업하고 임용고시를 준비하려고 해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삼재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저희 어머니도 뭐 유튜브 같은 거 보시고 이제 야, 너 삼재래 뭐 이런 너무
아니, 지금 임용고시 보기엔 좀 늦지 않았나요?
좀, 제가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한 편이라서요.
아,
네,
삼재랑 국가시험이랑 그런 거랑 좀 차이는 없어요. 결국 별로 아까도 얘기했지 물, 불, 질병을 얘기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크게 영향은 안 미치는데 이 물, 불은 상관이 없는데 질병 때문에 좀 공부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 좀 안 좋을 수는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노씨 자손은 공무원 시험도 중요하지만 건강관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공부에만 집중하다 보면 건강을 너무 해치고 지금 너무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면역력도 많이 떨어졌고 우리 임용고시 좀 길게 가는 거잖아요. 거의 1년 동안.
네,
1년 동안 준비를 해야 되는 건데 지금부터 컨디션 조절을 잘해서 마지막에는 아무 무탈 없이 그렇게 가셔야 돼요. 지금은 조금 공부를 덜 하더라도 지금 컨디션 조절, 건강관리에 좀 힘쓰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노시자손 같은 경우는 어머니가 뭐 이런 거 많이 보신다며.
네,
예, 많이 보시면서 여러 군데 가서 초도 키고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들을 되게 끔찍해 하시는 것 같아. 내가 말 안 해도 어머님이 다 알아서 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접어놓고 엄마가 분명히 어머니께서 내년에 삼재도 푸실 거예요.
아,
예, 푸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은 우리 자손이 자기 몸 관리만 하고 좀 체력을 비축하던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몇 달만 준비하고 그 다음부터 롱런 하셔갖고 11월 달에 좋은 소식 들렸으면 좋겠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그, 사실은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올해까지만 좀 빡세게 좀 일한 다음에 내년에는 이라서 공부는 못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사실 했었거든요.
네. 안 돼, 안 돼. 지금도 늦었어.
<laughs>
지금도 늦었어요.
아, 늦었군요.
내년에 임용고시 바로 붙는다고 바로 학교 가는 거 아니죠. 또 교육받고 뭐하고 하다 보면은 또 내후년이에요.
네. 네.
내후년이야. 그러니까는 지금도 짧은 건 아니니까 올해 무조건 내년에 승부 내야 돼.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뭐 임용고시 난 재수할 거야. 꿈에도 생각하지 마요.
아, 네.
어? 그냥 힘든 건 나도 아니까 롱런 한다고 생각하고 딱 올해 1년만 나 죽자.
네. 네.
죽고 살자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다짐하고 공부하고 그러면은 본인 분명히 욕심이 있어갖고 욕심도 있고 노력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임용고시 하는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건강관리만 신경 쓰세요. 하여튼 좋은 소식 들리면 연락 주시고, 예, 뭐 내년이니까 뭐 그때까지 기억하실려나 모르겠다.
네.
하여튼 연락 한번 주세요.
아, 기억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